여러분들 아시기에 버번만 만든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 하지만 굉장히 놀랍게도 충격, 공포, 기괴, 리틀북은 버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사이버 술친구 술성규입니다. 오늘은 짐빔 증류소에서 나온 리틀북이라고 하는 친구 가지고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짐빔 증류소 하면은 팔 대째 버번을 만들고 있는 굉장히 유서 깊은 그런 증류소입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인가 부터 짐빔 증류소가 시작된 걸로 알고 있고요. 천칠백구십오 년이면 아니 사실상 우리나라가 조선일 때고 미국 독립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그런 시기입니다. 나폴레옹 살아있을 시기였던 것 같은데, 나폴레옹 살아있는 시기 맞을걸? 천칠백구십오 년이면 어, 나폴레옹이 천칠백육십구 년부터 천팔백이십일 년까지 살았거든요. 나폴레옹이 살아있던 시기부터 짐빔을 만든 거야. 그러니까 천칠백구십오 년부터면 사실상 이백 년이 넘은 그런 증류소인 거잖아. 리틀북을 담당해가지고 만드는 요 아저씨가 프레디 노라고 여기 적혀있거든요. 프레디 노라고 여기 적혀있는데 이 아저씨가 무려 팔 대 distiller입니다. 일 대 distiller부터 해가지고 팔 대까지 건너온 거야. 물론 요 아저씨의 소유는 아니고 짐빔은 이천십 년대 초반에 어, 산토리에 매각이 돼가지고 지금 산토리 소속의 어, 위스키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산토리 뭐 소속의 위스키라 해도 얘들은 그냥 그 전통적으로 자기가 구사하던 방법으로 계속 짐빔을 만드는 거고, 산토리에서 메이커스 마크도 가지고 있고 노크릭도 가지고 있고 뭐 바질 헤이든 뭐 이런 거 가지고 있는데, 굳이 굳이 말하자면 반개 같은 느낌이고, 진짜 직속 직속 같은 느낌은 짐빔이랑 부커스, 그 다음에 리틀북 이렇게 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리틀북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이름부터 리틀 부커스라는 뜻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부커스 만든 아주 할아버지 이름이 부커노로 알고 있거든요. 부커노 할아버지가 저걸 만들었는데, 그래서 프레디노 이 아저씨가 어렸을 때부터 리틀 부커스로 불렸던 거지. 그런 스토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 짐빔은 여러분들 아시기에 버번만 만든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 하지만 굉장히 놀랍게도 충격, 공포, 기괴, 리틀북은 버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얘는 뭘까요? 아메리칸 위스키인 거예요 그냥. 리틀북에 보면 리틀북은 매년 한 챕터씩 나오거든요. 얘는 챕터 칠이고 챕터 팔은 라이 위스키가 위주가 되는 챕터로 알고 있는데, 그 매 챕터마다 다른 cask를 블렌딩해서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어떤 cask가 쓰였는지 적혀있거든요. 어, 위에서부터 읽어드리면,
십팔 년 숙성 버번 위스키, 십칠 년 숙성 버번 위스키, 십 년 숙성 라이 위스키, 구 년 숙성 버번 위스키.
그리고 오 년 숙성 applewood smoke barrel에서 숙성한 몰트 위스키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몰트 위스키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버번은 뭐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뭐 아메리카에서 만들어야 되고 몇 도 이상에서 병입을 해야 되며 태운 오크통 써야 되고 하는 그런 뭐 리스트들이 있어요. 이걸 버번 위스키라고 부르기 위한 조건들이 막 이렇게 쭉쭉쭉쭉 있는데, 그 조건 중에서 몰트 위스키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 조건 중에는 옥수수가 오십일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몰트 위스키가 들어감으로써 버번 위스키가 아니게 돼버린 거지.
그래서 리틀북의 어디를 봐도 뭐 물론 여기 뭐야 살짝 필기체로 적혀 있어가지고 토종 한국인인 저는 해석하기 힘들긴 하지만 어디에도 버번이라 적힌 느낌이 잘 없어. 인식표에는 보면 분명히 여기 버번 위스키가 들어갔다 적혀 있는데 결국 이 제품 자체에는 버번 위스키라는 명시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버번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얘들도 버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맛있는 제품이 중요한 거라. 요즘에 보면 버번 위스키 업계들도 와일드 터키 마스터스킵 시리즈처럼 cask finish를 한다거나 시그라스처럼 진짜 신기한 cask들에 숙성해가지고 섞어버린다거나 하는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결국에는 얘들도 맛있게 만드는 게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강하게 태운 새 오크통에 숙성하고 나서 다시 버번 cask에 숙성을 한다거나 다른 뭐 스코틀랜드처럼 cask에 숙성하는 방식을 이용해가지고 결국엔 그냥 맛있게 만드는 게 이 다음 버번의 챕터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리틀북 시리즈들도 나오면 꽤 재밌게 마셔보는데 엄청나게 맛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 그냥 so so한데 어 이게 뭐지? 하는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칠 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안 마셔봤기 때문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몰트 위스키가 비중이 굉장히 적잖아요. 아까 그 인식표 읽어드린 것처럼 몰트 위스키 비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버번 위스키 같은 냄새가 많이 나긴 합니다. 도수 같은 경우에는 오십구 점 공오 도거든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위스키 처음 접해보신 친구들이 신나게 시작해보기엔 조금 힘든 도수다 할 수 있는데, 구한 난이도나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이것도 사실 국내 수입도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웬만하면 다 직구로 하거나 가서 나오거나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난이도가 쉽지가 않다. 어 근데 부커스답지 않게 땅콩 냄새보다 체리 냄새가 엄청나게 확 치고 오면서 시트러스한 느낌이 와요. 뭔가 레몬 같은 시트러스. 그러면서 쫙 깔리는 땅콩 냄새. 그러니까 땅콩 냄새를 베이스로 하고 그 위에 체리에다가 어 살짝 레몬 좀 착착 뿌린 다음에 바닐라 코팅 뭐 요런, 요런 느낌입니다. 어, 입에 침 고이는데 또 확실히 그 향에서 레몬 같은 게 느껴지면은 시큼한 이가 상상이 되면서 침이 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굉장히 시트러스한 버번 같아요. 사실 몰트 위스키가 섞였다고 하지만 그 몰트 위스키의 비중 자체가 적기 때문에 몰트 위스키의 특징을 잡기에는 저는 힘들고 버번 위스키의 시트러스한 느낌이 더한 것 같아요. 오, 굉장히 좋다. 음, 아니 이거 콜라 타 먹으면 맛있겠네. 이거, 이거 콜라 타 먹으면 이거 주신 시청자분이 좀 안 좋아하실라나? 모르겠다. 경쟁사 메이커스 마크 잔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또 안 들어가? 네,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메이커스 마크 잔인지 모르겠지? 이렇게 하면 또 왁스가 있어가지고 메이커스 마크 잔인 줄 아는데 돌리면 메이커스 마크 잔인지 모를 거야. 그냥 어 밑에가 빨간 잔이네 하시겠지? 리틀북 콕입니다. 아, 향에서부터 그 땅콩 냄새가 어메이징.
아, 이거지. 와, 원래 부커스가 체리 뉘앙스가 굉장히 적잖아요. 얘는 체리 땅콩입니다. 체리 땅콩 뉘앙스가 확 올라오면서 굉장히 맛이 좋다. 약간 느꼈던 그 시트러스는 다 죽었거든요. 시트러스는 내가 봤을 때 이 라임에 묻힌 것 같아. 시트러스는 묻혀버렸는데 특유의 바닐라 하면서 땅콩 하면서 체리한 느낌? 그냥 콜빡. 와, 지립니다. 아, 맛있다. 와, 이게 내 거였으면 좀 더 진하게 타 먹었을 텐데 성규 술만 빌려주면 콜라 타 먹는다고 소문나가지고 이 술 안 빌려주면 어떡하지? 이런 거 진짜 딱 여름에 나초 같은 거 먹으면서 먹으면 지리겠는데. 오늘은 리틀북이었습니다. 요것도 경험하게 해주신 우리 상주님한테 감사 인사 드리면서 오늘도 술친구가 되어줘서 감사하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